스탠드 공식 디스코드 공지에 있는 다운로드 DLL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 GTA5가 깔려있는 파일을 열어 그 안에 설치한 DLL 파일을 넣어주세요. 그 후 락스타 런처를 연 후 배트라이를 끄고 접속해주세요. 들어오면 그 전처럼 스토리 모드로 들어가 주세요. 들어와졌으면 공개 세션으로 접속하거나 생성해주세요. FSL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파일을 사용하면 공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파일은 락스타 서버에 감지되지 않아 밴당할 확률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. 하지만 혹시 모르니 anti-cheat를 우회하는 메뉴를 사용하라고 합니다. 들어오면 이렇게 세션에 있던 사람들이 튕기면서 배트라이 킥을 먹는데요. 그러면 스탠드를 열고 온라인 세션 맨 아래에 플레이어 좌석을 체크해주세요. 플레이어 좌석이 본인 세션의 사람들이 더욱 빨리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. 저는 지금 5분 만에 10명 정도가 접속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즐거운 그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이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시면 더욱 열심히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